와, 너네들 다 똑같은 의상 입었지. 근데 나 지금 박스티 입었지. 왜냐고 밥 먹다가 부사장님의 장난치지 어이구, 어 그게 게요. 게요. 내가 한마디 야, 내가 한 마디 하겠어나 yeah. 나 콘서트 때공놀이 하다가 부사장님께 공 던졌지 진짜. 당구 어이구, 어했지 하지만 별거 아니란 듯이구 콘서트를 했지 <놀지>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세상 사랑하 그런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세요. 나는 <laughs> <laughs> 어, 어, 어. 대표님께 프렌질런 카트 불레지 대표님 답은 정말 깜짝 놀랐지. 대표님 정말 죄송하다고 보냈지만 대표님은 <웃음> 인상적이네. <웃음> 첫 카톡을 게임 카톡으로 올려어요와 아, 정말 깜짝 놀랐다. 화면 다보는 아, 게임 카톡이 내렸어요. 역대급이다 아, 정말. 아, 심풍이라는 단어를 그때 깨달았어요. 아 이게 심풍이구나. 아 이게 심풍이구나. <laughs> 아, <이게 심쿵이구나. 웃음> 아, 네.